아, 고리기사. 거짓말쟁이 있다. 우정만 있으면. 귀여운 놈? 어? 얘 걔잖아! 다크소울 원에 있던 애! 그거 템 바꿔주는 애. 쓰레기 수거해가는 애. 이거는 흑기사. 네, 몸 리셋. 어? 에헤이, 쇼컷이구만. 별수 없죠. 일단 난 에스트병이 별로 없었으니까. 요 근처에서 사람 소리 들려. 아, 쟨가? 음, 없어? 아무것도? 어? 에이, 괜히 일로 왔다. 야, 다시 볼드. 네? 얘 볼드에 좀 약한 것 같은데? 얘도? 볼드가 세긴 세, 확실히. 어? 왼쪽으로 가서 아까 스핀 돌던 놈 있던 계단을 올라간다고? 왜 계단이 있었어? 헐, 진작 올라갈걸. 나는 몰랐지. 미친 새끼가. 야, 너 우주 끝까지 도니? 아, 거북이 개 싫어. 아, 사다리. 어? 잠시만요. 아, 못 들어가네. <laughs> 아, 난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지. 여기 아까, 잠깐만. 사다리 올라가면? 아, 아까 이벤트 하러 가는 거. 아, 그게 쟤랑 대화하는 게 아니구나. 어? 어디가? 어디가? 버려. 됐어. 나 이제 쐐기석 필요 없어. 예, 그랬죠. 고기가 두 마리 있는데? <laughs> 아, 고기 있는 데로 가야 되네. 아하. 아하. 에이, 사자왕 하지 말고 일로와. 에이, 좀 더 와. 쟤 오기 전에 너 죽이게. 한 대, 두 대, 어, 세 대. 에? 어! 야, 니네 다 내려와. 안 내려와? 안 내려올 거야? 개 같은 새끼.
내가 올라갈게 그러면. 아, 아까는 잘 내려오더니 나쁜 새끼들이. 아, 정말. 꺼져. 쇠덩. 뭐 더 있네. 꺼져. 쇠덩. 쇠덩, 쇠덩. 어? 아, 있다. 아, 놀래라. 근데 아까 그 얼굴 뭐지? 궁금했는데 아까. 얼굴, 얼굴. 어? 아. 뭐 일단 이런 길이 있다는 건 알았으니까 가봐야지. 와, 안돼! 꺼져! 어! 안돼! 후. 아, 저주 계속 쌓여. 저... 아까 그 새끼 죽였어야 돼. 아. 일단 그냥 가볼게요. <laughs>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가봐야지. 왜 안 가봐요? 탐욕의 금사 반지. 금사. 금사. 어딨어? 아, 이거다. 발견. 예, 뭔가 다른 거였습니다. <laughs> 뭐 어때? 어차피 템은 주워야 돼. 어? 아, 없어? 아, 이런 데는 센스있게 템 하나 있어야지. 아, 정말. 금사, 금사. 그러면 여기는 뭐 더 없는 것 같으니까 내려갈, 어? 내가 저 위로 올라갔었나? 예, 예, 그쵸. 저 사다리로 올라갔었나? 다리 건너서.
아, 그랬어요? 어, 기억이 가물가물해.
One. Met the world does not fear not and let.
알았어. 니네들 포시겠대 해. 고리의 도시는 고리기사랑, 응? 그러니까 고리 종류 몹들이랑 저 뭐냐? 벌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리고 저 거인 새끼 또 어떡하냐? 어, 사백을 주네? 되게 많이 준다 얘네. 아, 몹 같은 거 아니고요? 그냥 엔피씨? 야, 너 뭐 한 방에 동상에 걸리냐? 냉기저항 뭐 영이야? 아, 마이너스 백이야? 그쵸? 너무 도망다녀 얘네. 그리고 뭐 솔직히 사백 어떻어요? <laughs> 얘도 바로 동상. 아, 영이에요? 나 뒤졌다. 안 뒤졌다. 너무 우습게 봤다. 아, 골드가 백십? 음, 개꿀. 청백송진. 아, 근데 골드가 냉기는 둘째치고 솔직히 저거 한 마리 더 있는데 맞지? 골드가 냉기는 둘째치고 저는 그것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저거 경직이 와방이야. 아, 이거 <laughs> 얘네가 숨은 거구나. 꼬맹이들이.
Search thy own self.
뭔 소리야 이거? 방금 뭔, 뭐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저 꼬맹이들이 말하는 건가? 근데 되게 성인 같은데? 하하. 에이, 에이, 나 바로 앞에 있는데. 에이, 그건 너무하셨다. 에이, 몇 발 쏠라고, 몇 발 쏠라고, 몇 발 쏠라고 애지간히 쏘고 가.
아우, 눈 아파. 아, 근데 저 잡몹이랬지. 아, 씨. <laughs> 아, 또 순간 짜증이 확 나네. 아. 씨. 그냥 소울 많이 주는 잡몹이네. 어? 고리기사의 직검.
And so she lived in fear of the dark, of the things, and yet the abyss.
아, 미니보스 전도요? 아, 에스터 아껴놔야 되는데 그럼.
Fear not that, and let the feast.
맨날 포시겠다래.
And so, despite his weighty armor, he lived in fear.
두꺼운 갑옷을 몸에 두르고도 남자는 두려워했다. 약한 여자를 마치 어린애 장난처럼.
Where fire resided, shadows twist, and fear not the dark, and let the
불의 저편에서는 그림자가 일그러지는 자도 있다. 보스 얘긴가? 갑옷을 두르고도? 뭐 갑옷 기사 나오나? 이리나 이곤? 아씨, 놀래라! 뭐야! 아! 싫은데 안 잡을 건데 병신들아. 고리기사 둘. 그러게요. 다 없애버리고 싶어. 와, 여기 뭐, 와, 뭐 이렇게 넓어? 미쳤나봐. 어, 둘이 아니네. 콕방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에이, 한 놈만. 쌍놈 새끼야! 야이씨! 에이. 에이. 스킵이요? 웬 스킵이요? 한 놈만. 그니까 둘 아니야.
꺼져. 어! 갑옷이다! 몰라. 그냥 껴. 몰라, 그냥 꺼봐. 일단 껴봐. 아! 바지 안 줬어!
Let the feast begin.
아, 이상해. 아, 이 바지를.
좋아, 나의 추종자로군.
아이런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아니, 바지를 줘야지. 이상하잖아. 에이, 이러면 어떡하냐? 아, 공호원인가? 아닌데? 누가 봐도 이루군 아닌데? 아, 쟤 오는데? 아, 몰라. 일단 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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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러게요. 추후도 나오겠지. 어디 갔어 얘? 어? 에이, 얘 안 돌아줘서 삐져서 집에 갔나보다. 아, 좀만 기다리지. 꼭 저런 애들 있다니까? 다 같이 놀자 했다가 잠시 뭐 좀 하고 올게 하면은 됐어, 그럼 난 집에 갈래, 이런 애들 있어. 어? 저기로 갔네? 검은 마녀의 베일. 아, 그냥 일단 여기저기 다 돌아다닐게요. 무조건 미니보스 먼저 잡아야 되는 건 없으니까. 어디서 많이 본 보스? 결정의 노예처럼 뭐 보스가 다시 재탕돼서 나오나? 미니보스로? 뭔 소리야 방금? 되게 불길한 소리를 들었는데 나? 이거 하면 안 때리나?
저걸 잡아야 된다고? 안 잡지 뭐. <laughs> 아, 나 용 귀찮아. 내가 어제 예삐룡을 어? 내가 몬헌처럼 잡았다고. <laughs> 아, 잡다 때려쳤지만. 때려치고 저거 낙하로 잡았지만. 아니 잠깐만. 이러면 메뚜기 잡아야 돼? 에이, 에이 개새끼들. 에이 메뚜기 씨발, 야 일로와. 일단 메뚜기 한 새끼. 불로 구우면은 뒷다리 튀김이라도 먹을 수 있나? 아니다. 메뚜기는 뒷다리 튀김이 아니구나! 여기가 뒤잖아요. 아니야?
I shall I shall
너 기다려라. 아니요? 그건 아니죠. 아이, 사실은 아닌 거 알면서 이제 어? 한 <sighs> 믿었지 나는. <laughs> 역시 다크 소울 유저들은 다 이압 거짓말쟁이 있음이야. <laughs> 아, 그 자리요? 그 자리가 어디야? 아, 얘네가 말하는 거구나! 야, 시끄러 이 새끼야. 아씨. 절벽을 잡고 달린다고? 아, 맞다. 아까 절벽 잡고 오른쪽이랬나? 왼쪽인. 아, 요게 저 끝에 있는 큰 놈인가? 아닌데? 저거는 성인데? 늑대만 안 나오면 돼요, 저는. 음, 늑대류가 싫어. 시프랑 막 이런 거 되게 싫어해. 뭐가 나오는데 여기? 왜 이렇게 넓어 그리고? <laughs> 하, 저게 미니보스야. 아, 이거 다 용사냥꾼한테 죽은 거야? 아닌가? 쟤는 온슈타인인가? 아니지. 걔는 이미 죽었지, 일 편에서.
제가 지금 튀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어디까지 쫓아오는데? 아, 투구는 이미 그거네? 어? 일 편에서 준 거 아니에요? 내가 일 편에서 잡았는데? 됐어. 나 싸울 준비 됐다. 야, 잠깐만. 나 조졌다. 너무 멀리 왔다. <laughs> 아니! 아, 그래요? 아, 제가 이 편을 안 해가지고. 아, 헐, 불쌍해. 그러면은 걔는 결국 용사냥꾼 시리즈는 삼 편 내내 나오네? 잠깐만. 아, 이거, 이거 템 끼려고요. <laughs> 이거 벼락템이라도 껴놓게. 여기 어디야? <laughs> 이거 잠깐만. 메뚜기 너무 많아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야, 야, 원래 있는 대로 가. <laughs> 나 존나 빤스러하는 것 같다. 야, 메뚜기 다 갔거든? 일로 와봐. 아, 씨발! 아! 야, 무쌍조차 일 대일 뜰 때는 이사 진존이 쇼부하면서 일 대일로 싸운다고! 완벽하지만 이 대일이라 미쳐버리겠다. 아, 두 번째 걸 못 피했어. 야, 있어봐. 나 저 새끼 잡고 보자. 일로와. 아, 한 대, 씨발. 내가 너는 죽이고 잡을래. 아, 죽이고 죽을란다, 죽더라도. 아, 에헤. 아, 그거 한다.
아! 아, 이 새끼 호밍 쩔었지? 아씨. 뒤지겠는데? 나 너무 쫄았다. 야, 그냥 죽어. 여기서 죽으면 개빡치죠. 아, 아까 그 메뚜기 새끼 난입했을 때 <laughs> 그때부터 흐름이 확. 와, 짜증나. 개 같은 거. 아씨. 아니, 그리고 보통 다른 새끼들은 미니보스랑 막 지들끼리 싸우거나 아니면은 어? 미니보스가 쟤 쫄 때리면은 쫄도 뒤지고 그러는데 이 새끼들은 친구인가봐. 헐. 에이, 그 정도는 안 죽죠. 아, 근데 이건 안 될 것 같아. 잠시만. 집 좀 갈게요. 아, 집이 아니라 화토불. 하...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진행 루트는 아까 흑기사, 아니 고리기사 있는 데로 가면 되는 거고, 미니보스 잡았으니까 그냥 기사들은 빤스런 하면 되겠네. 아, 기사가 아니라 쟤 메뚜기. 집을 갔다 올 걸 그랬나? 아, 여기서 좀 끊을게요. 집 좀 갔다 오겠습니다. 너무 많이 쌓였어.